자, 우리 이제 어, 데이터 방식을 이용을 해서 시퀀스를 한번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제일 처음 어쨌거나 공정의 시작은 어, 지금 현재는 엑스 어, 십팔 번에 있는 푸시 버튼 일 번을 우리가 실행을 해서 어, 이제 실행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자, 피비원을 눌렀을 때 우리가 이제 데이터의 어떤 증가를 이용한다라고 할 때는 기본적으로 어, 이용할 수 있는 게 이제 어, 아이엔씨나 무브를 이용을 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이제 아이엔씨를 쓴다라고 하면 아이엔씨피라고 하고 그 다음에 그 데이터 값을 증가시킬 데이터 device 번호를 이렇게 넣어주게 되면 피비원을 눌렀을 때 어, 디제로의 값을 일로 올려주겠다라고 하는 말이죠. 아이엔씨 증가 명령인데 P 펄스화 시키는 명령으로 이렇게 이제 만들었을 때 디제로의 값이 초기 값이 영인데 피비원을 누르게 되면 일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일이 될 때 그러면 그 밑에다가 일이 됐을 때, 일일 때라고 하는 그 어, 비교 명령을 우리가 이제 써주는 거죠. 디제로의 값이 어, 일이 되었을 때 어떤 동작을 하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여기서 우리가 실린더를 전진시키겠다라고 하면 어, 공급 실린더 전진 어, 이니까 supply sol forward가 되는 거죠. supply sol forward. 그러니까 일 번 시퀀스에서는 일단은 공급 실린더를 전진시키겠다. 그러면 이제 이 공급 실린더 전진에 대한 확인은 밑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죠. 접점을 가지고 공급 실린더에 supply 실린더에 forward 센서가 감지가 되면 그러면 이제 뭐 하겠다. 그 다음으로 넘어가겠다. 이렇게 이제 할 수 있는 거예요. 또 똑같이 아이엔씨 P 써서 디제로를 하나를 증가시켜 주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제 일 번 단계에서 이제 이 번 시퀀스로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럼 똑같은 패턴으로 이제 우리가 작업을 할 수 있겠죠. 근데 우리가 이렇게 이제 아이엔씨를 쓰면 어 이렇게 이제 일씩 증가를 시키는 어 명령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일씩 증가를 시키다 보면 중간에 우리가 다른 시퀀스 하나를 끼워 놓고 싶을 때 어, 불편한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아이엔씨피를 쓰기보다는 뭐 처음에는 이렇게 써도 상관은 없겠지만 뭐 일부터 시작한다라고 했을 때는 근데 어, 이렇게 쓰는 것보다는 우리가 이제 move 명령을 써서, 자, move 명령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move p를 써서 음, 케이십을 디제로에다 놓겠다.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어, 디씨, 아, 디제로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 시퀀스를 저장하는, 시퀀스를 저장하는 데이터죠. 그죠? 이거를 십 번으로 보내겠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시퀀스의 단위를 일, 이, 삼, 사로 가는 게 아니라 십, 이십, 삼십, 사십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는 게 나중에 우리가 시퀀스를 어, 수정할 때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십일 때 디제로의 값이 십일 때 공급 실린더를 전진하고 전진 센서가 확인이 되면 그 다음은 자, 카피해서 이십 번으로 보내겠다. 이렇게 이제 가는 거죠. 자, 이런 방식으로 우리가 이 시퀀스를 그대로 이런 패턴으로 쓸 거니까 이걸 카피해서 몇 개를 붙여넣기 하고 어, 자, 우선 이제 우리가 할 게 뭐냐면 공급 전진, 그리고 가공 하강, 그리고 가공 상승, 그리고 나서 공급 후진의 동작을 지금 할 거거든요. 자, 그러면 단계적으로는 자, 이십, 삼십, 사십 이렇게 이제 되는 거고요. 자, 공급 이후에는 어, 가공 실린더죠. 그죠? 가공 실린더. 근데 이제 가공 실린더 같은 경우는 우리가 편솔이란 말이에요. 어, 편솔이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는 어, set 명령으로 어, 유지를 시켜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work sol, work sol을 set 시켜주는 거예요. 살려주는 거, 계속 유지시켜주는 거죠. 자, 그때 우리가 work down 센서를 감지하게 되면 그 다음 시퀀스 삼십 번으로 넘어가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삼십 번일 때는 이제 어, work sol을 리셋 시켜줍니다. work sol을 리셋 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야 이제 하강이 되겠죠. 그죠? 아, 저 상승이 되겠죠. 다시. 그래서 work 센서가 up 위치로 올라가게 되면, work 센서 up 위치로 올라가게 되면 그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겠다. 그 다음은 사십 번이 되겠네요. 자, 사십 번일 때는 뭘 하겠다?
자, supply sol backward를 우리가 선택해야 되죠. Supply sol backward. 자, backward를 선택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Supply backward 센서를 감지를 해야 되겠죠. 그죠? 감지를 하게 되면 그러면 이제 하나의 어, 사이클이 종료가 되는 거예요. 하나의 사이클이 종료된다는 것은 우리가 시퀀스의 값을 다시 영으로 만들어 주게 되면 다시 어, 대기 상태가 이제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 사이클이 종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푸시 버튼 일 번을 한번 누를 때마다 이 작업이 한, 하나의 사이클이 쭉 반복되고 정지하게 되는 이런 동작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자, 한번 시뮬레이션으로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뮬레이터를 연결시켜 주고, 자, 여기 이제 공급 실린더와 가공 실린더가 있죠. 자, 요거를 한번 동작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스위치 일 번 피비원을 눌렀습니다. 자, 이렇게 되죠. 그죠? 스위치 일을 누를 때마다 이 시퀀스가 하나의 사이클로 이렇게 연속적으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자, 여기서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피비원을 누르게 되면 눌렀다가 다시 한번 손을 떼볼게요. 자, 이렇게 십, 이십, 삼십, 사십 각각의 단계에서 어, 동작이 이루어지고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는 것을 이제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 데이터의 어, 번호를 이용을 해서 데이터를 증가시키면서 어, 해당하는 어, 데이터 시퀀스 넘버에서 어떤 작업을 하는 거죠. 그죠? 어떤 어, 실린더의 움직임이라든가 어떤 모터의 움직임이나 이런 것들을 출력을 주고 거기에 대한 완료 신호를 받은 다음에 그 다음 어, 동작으로 넘어가는 이제 이런 형식으로 음, 작업을 이제 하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방식의 프로그램이 어, 여러분들 이제 그 에스티 언어를 가지고 프로그램을 할 때에도 어, 우리가 이제 스위치 케이스 문을 쓰거든요. 음, 케이스문이죠. 케이스문. 그 케이스문을 쓸 때도 이런 동일한 패턴으로 우리가 이제 어, 프로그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조금 그 프로그램을 이해하는 측면에 있어서 조금 같은 그런 방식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어, 우리가 이제 예전에도 이야기했지만 이 PLC 프로그램을 작성할 때 시퀀스를 만드는 방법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어요. 그래서 또 뭐 그 방법들마다 나름대로의 또 장단점도 있겠지만 어쨌거나 우리가 프로그램을 처음 시작하는 입장에서 어, 한 가지의 어떤 그 일관된 그런 프로그램 방식, 그런 것들을 좀 확실하게 어, 익히고 있으면 우리가 이제 프로그램이 길어진다거나 아니면 조금 변형이 된다거나 했을 때 우리가 거기에 또 대처할 수 있는 능력도 생겨나기 때문에 뭐 한 번에 여러 가지 방식을 다 배우려고 하기보다는 어, 처음에 우리가 이제 입문하는 단계에서는 또는 우리가 조금 더 이제 프로그램을 단순한 자기유지나 이런 방식에서 이제 조금 또 한번 벗어나 보고자 하는 경우에는 어, 이런 형태의 프로그램을 여러분들이 한번 잘 익혀 놓는 것도 어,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지금 현재 이 방식에서 조금 한번 수정을 해볼까요? 지금 우리 가공 실린더가 내려올 때, 가공 실린더가 내려올 때 드릴 모터가 있죠. 그죠? 그럼 그 드릴 모터도 같이 한번 동작을 시켜 봅시다. 그러면 자, 드릴 모터가 동작되는 시점은 이렇게 이제 가공 실린더가 어, 세트되는, 가공솔 밸브가 어, 세트되는 이 시점에 드릴도 같이 음, 동작이 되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바로 어, 런중 수정으로 한번 수정을 한번 해봅시다. 여기서 자리를 하나 내리고 어, 우리 세트 명령을 하나 더 주, 주고 드릴 모터 디엠이라고 지금 글로벌 라벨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어, 가공 실린더가 하강하면서 동시에 드릴 모터도 같이 이제 동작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드릴 모터 동작하고, 자, 우리 어, 가공 실린더가 내려와서, 그러니까 드릴 모터가 돌면서 내려와서 어, 한 삼 초 정도 타이머를 한번 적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삼 초 정도의 타이머를 적용한다라고 하면 어, 자, 다운 센서가 확인이 됐을 때, 다운 센서가 확인이 됐을 때, 그때부터 삼 초가 지나가야 되는 거죠. 그죠? 네. 다운 센서가, 어, 그러니까 완전히 실린더가 내려오고 나서 그때부터 일, 이, 삼 초가 돼야 되거든요. 그러면 타이머가 이 시점에, 지금 현재 여, 이 자리에 지금 타이머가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여기다가 타이머의 접점이 들어갈, 어, 자리를 하나 만들어 주고, 여기를 우리가 이제 타이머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타이머 일이 됐을 때, 어, 요, 요 지금 넘어가는 이 부분이 이렇게 이제 돼야 되는 거고요. 이 자리에는 타이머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죠? 네. 티원 케이 삼십 이렇게 하면, 자, 어, 가공 실린더가 하강했을 때 타이머가 일 초, 이 초, 삼 초 돌고 나서 삼 초가 완료가 되면 티원 접점에 붙어서 그 다음 시퀀스로 넘어가도록 이렇게 이제 만들어 준 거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단계에서는 그러면 어, work sol이 이렇게 완전히 이제 어, 리셋되고 이제 올라가겠죠, 그죠? 자, 올라가게 되면 이때 드릴 모터도 오프 시켜주면 되겠네요, 그죠? 알에스티 드릴 모터 이렇게 해주면 드릴 모터도 어, 상승한 이후에 이제 정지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적용을 해보죠. 자, 스위치를 동작시켜 보겠습니다. 자, 드릴 모터 돌면서 내려가서 일 초, 이 초, 삼 초 있다가 올라오고 이렇게 이제 후진하는 동작이 어, 이루어지는 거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어, 시퀀스가 이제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실린더가 아닌 이런 드릴 모터의 동작 같은 경우는 어, 어떤 시점에 이제 동작이 되는가 그것만 잘 생각해서 해당하는 시퀀스에다가 동시에 동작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솔레노이드 밸브라든가 모터가 이렇게 동시에 동작할 수 있도록, 그리고 만약에 이제 오프되는 시점이라면 이것이 어, 솔 밸브와 같이 오프될 것인가 아니면 어, 그 다음 단계에서 오프될 것인가, 이런 것들을 생각해서 이렇게 이제 붙여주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앞에 프로그램에서 계속 이어서 한번 프로그램을 해볼게요. 우리가 이제 이런 패턴을 알았다면 사실 뭐 그 다음 시퀀스가 이어지는 거에 있어서는 크게 이제 어려움이 아마 없을 겁니다. 그럼 마지막 시퀀스 부분을 어, 카피를 해서 밑에다 몇 개를 더 붙여넣기 해서 어, 쭉 한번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우리 여기서 아까 어, 공급 실린더 후진하고 나서 다시 어, 디 제로 시퀀스를 그러니까 영으로 보냈는데 이렇게 하지 말고 이거를 그 다음 시퀀스 오십 번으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십 번 공정이 되는 거죠. 오십 번 공정은 뭐냐면 이제 이송 실린더를 어, 전진 후진해서 이제 공작물을 컨베이어 쪽으로 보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어, outsole forward. 자, outsole이라고 이렇게 이름이 지금 돼 있죠. 그죠? 그래서 그 다음 out forward 센서를 확인하고 그 다음 공정 몇 번이죠? 육십 번으로 넘어가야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육십 번에서는 바로 outsole을 backward로 후진시키고, 자, 이렇게 해서 그 다음 칠십 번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칠십 번에서는 이제 뭘 해야 될까요? 이제 우리 컨베이어 돌려야 되겠죠. 그죠? 컨베이어 돌려야 되니까 여기는 어, 우리가 이제 set 명령으로, 컨베이어는 그냥 set 명령으로 어, 컨베이어 모터 씨엠이죠. 네. 컨베이어 모터, 컨베이어 모터를 살려줍니다. 자, 컨베이어 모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 이게 이제 컨베이어 모터가 뭐 다 돌았다 안 돌았다 이런 것들을 어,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센서가 지금은 없죠. 그죠? 그래서 이제 우리 일반적으로 지금 이 MPS 공정에서는 컨베이어 모터는 어, 그냥 이제 끝까지 다 돌아갈 수 있도록 공작물 하나가 컨베이어 끝단까지 돌아가는데 뭐 한 칠 초 정도의 시간이 걸린다 라고 한다면 그 칠 초의 타이머를 같이 하나 살려주는 겁니다. 이 사이에다가. 그래서 어, 디 투 케이 칠십 하면은 칠 초 타이머를 하나 살려주는 거죠. 그러니까 컨베이어와 함께 같이 어, 타이머 칠 초짜리 타이머를 하나 살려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타이머가 완료가 되면 티 투 타이머가 완료가 되면 공정을 다시 영으로 리셋 시켜주면 되겠네요. 이렇게 하면 이제 컨베이어 구동까지 완료가 되는 겁니다.
자, 피비원을 누르면 자, 우리가 컨베이어를 지금 정지시켜주는 작업을 안 한 것 같아요. 그죠? 자, 여기서 타이머가 완료가 되면 우리 넘어가기 전에 컨베이어를 정지시키고 넘어가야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바로 여기서 수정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이제 어, 시퀀스가 완료가 됐습니다. 만약에 공작물을 한번 넣어서 테스트를 해보고 싶다라고 하면 공작물을 한번 넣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요? 자, 푸시 버튼 한번 누를 때마다 자, 이렇게 공작물이 떨어지고 이제 하나의 어, 사이클이 완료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